자, 리모컨의 꿈은 사라진 건가요? 아까 분명히 작동됐는데. 이 40번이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오답률이 좀 높아요. 그죠? 이 오답률이 무려 76%입니다. 그럼 76%면 진짜 센, 76.5%면 진짜 센 거죠. 이게 76%짜리인데, 보시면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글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지금 특히나 이렇게 쉬운 지문할 때 조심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선입견. 선입견. 그러니까 자기의 배경 지식. 배경 지식으로 여기 맨 마지막을 보면, 그죠? That's what made Newton and the others so famous. 이것이 바로 뭐뭐 한 것입니다. What made. 뉴턴과 다른 과학자들을 너무 유명하게 만든 것들이죠. 이것이. 그들은 intelligence, 지식과 curiosity, 호기심을 어떻게 했습니다가 정답인 거죠. 호기심과 그냥 그들의 지식과 그들의 원래 똑똑했던 그 지식과 curiosity, 호기심이라는 거를 어떻게 했냐가 빈칸이에요. 이제 우리의 어떤 선입견 같은 걸로 보면 대체했다. 그러니까 2번의 오답지가 제일 많아요. 대체했다. Replace, 거기 뭐라고 나옵니까? 빈칸, 빈칸, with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영어로는. 그러니까 지식을 호기심으로 대체했기 때문에 걔네들은 유명해졌다. 그러니까 똑똑함이 아니다. 걔네들이 뭔가를 궁금해했기 때문이다. 라는 2번이 오답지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2번이 제일 많았고, 그죠? 여기서 말한 replace, 대체하다. 그 다음에 제일, 그 다음 많이 쓴 것이 compare입니다. <laughs> 이거는 아예 내용 자체를 읽지를 않았죠. 이게 이 글의 첫 번째 줄부터 뭐라고 얘기하냐면 Think of the most famous scientist you know. 네가 알고 있는 가장 유명한 과학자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라. 아이작 뉴턴이든 뭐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냐? 알버트 아인슈타인, 토마스 에디슨 이런 이러이러한 사람들 등등. What do all these people have? 그들이 in common, 공통적으로 무엇을 갖고 있었을까요? For one thing, they are all very smart. 당연히 똑똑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똑똑하다라는 것을 이미 전제로 깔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replace로 써버리면 틀리는 거죠. 그들은 다 똑똑한데 in some cases, 일부 경우에 they even taught themselves. 얼마나 똑똑하냐면요. taught themselves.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들 스스로에게 most of what they knew. 그들이 알고 있는 대다수를 자기 스스로를 가르쳤습니다. 그랬으니까 독학했습니다. 이 뜻이에요.
필기, 아니, 빨리 해석을 적어야지. 숙제를, 이 숙제가 다 해석해 오기가 숙제예요. 한 줄 한 줄. 일부 경우에서는 그들은 독학을 하기까지도 했죠. 뭐에 대해서? Most of what they knew about. 그들이 알고 있는 their particular subject. 그들이 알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그들이 알고 있는 것 스스로의 대다수를 독학했습니다. 그리고 in fact 사실상 아이작 뉴턴은 had to invent a new branch까지를 만들었어요. 새로운 분야를 만들어 버렸어요. 수학에. 뭐 아무튼 그게 미적분이래요. Calculus. Just to solve the problem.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he was trying to do. 물리학에서 그가 여기서 do는 대동사죠. Solve. 그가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었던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새로운 분야를까지 만들어 버리기도 했죠. 이제 요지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There is something else they all had in common. 이제 여기에요, 여기. 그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던 다른 거가 있대요. Something else. Set them apart입니다. Set them. 여기서의 that은 선행사가 얘입니다. Set them apart니까 set apart니까 뭐겠습니까? 그들을 them, set them, 그들을 apart, 분리시키다죠. 누구로부터? From the other smart people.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분짓는, 그들 스스로를 구분짓는 무언가가 있었대요. 그것은 즉 dash. 여기가 이 글의 요지죠. Their ability to ask a question. 질문하는 능력. 질문하는 능력을 단 한 단어로 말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그거를? Curiosity, 호기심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정답은 나왔죠. 자, 그들의 똑똑함에 무엇을 더한 거예요? 남들과의 공통점에 남들이 갖고 있지 않은 구분점, 바로 호기심을 지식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호기심과 지식을 어떻게 했어요? 합쳤죠. 합치다가 들어가면 정답이에요. 합치다. 근데 이걸 오답으로 안 걸리고 맞췄다는 게 참 대단하네요. 여기다 합치다가 영어로 뭐예요? 야, 니네 둘이 커플, 커플. 같이 다니다, 합치다. 그래서 여기서는 합치다라는 단어를 특이하게 커플이라는 단어로 쓴 거죠. 동사로. 짝을 이루다. 얘네들 모든 이 사람들은 지식과 호기심을 짝을 이루게 했다 해서 정답이 여기서 끝났죠. 여기서 끝났고 여기로 쭉 내려가다 보면 오히려 오답만 이제 여기서부터는 호기심을 강조한 글이에요.
호기심을 강조한 글이니까 자칫 잘못해서 지식은 호기심으로 대체돼야 된다. 이렇게 써서 2번의 오답률이 제일 높았던 거죠. 정답은 이미 여기서 나왔고 그 나온 거에 대해서 강조를 한 것 뿐인데 틀린 게 아니라 호기심을 강조했었을 뿐인데 이 위에서 읽었던 내가 읽었던 내용들은 다 까먹어 버리죠. 그러니까 모의고사 풀 땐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이 내용을 암기하고 푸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신처럼 방금 자기가 읽었던 내용들을 잘 summary 해놓고, 그죠? 아, 이 부분은 지식과 호기심이 더해진 거구나라고 알고 호기심을 강조해야지 이걸 마지막에 가서 결론을 잡은 거죠. 따라서 원래 그들이 똑똑했던 그들의 원래 지적 능력과 그들이 남들보다 스마트하다는 것과 호기심을 합쳐야지 정답이 된다. 그 다음은 31번. 31번도 좋은 문제죠. 31번도 이제 자기의 그 뭡니까? 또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편견. 자기는 그걸 학생들은 배경 지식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이제 이 글을 읽을 때는 편견이 되는 거죠. 편견. 그걸 잘못 편견을 가지고 읽으시면 정답이 또 엉뚱하게 갑니다. 31번을 보시면 Since a great deal of, great deal of는 형용사니까 day to day academic work, 매일매일 일어나는 학문은 사실상 지겹대요. <laughs> 너무 솔직하게 썼네요. 뭐뭐 하기 때문에 엄청난 양의 매일매일 진행되는 학업이라는 것이 is boring, 지루하대요. 여러분 재밌으십니까? 물론 영어는 재밌죠. <laughs> 자, 자, <laughs> 그리고 repetitive, repeat의 형용사죠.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you need to be well motivated. 네 스스로가 동기부여가 잘 돼야 된대요. 이거 이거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가 돼야 된대요. Keep doing it. 계속 그 지겹고 지겨운 반복적인 일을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가 스스로 잘 돼야 된대요. 그러니까 동기부여를 잘해라. 왜? 지루하니까 라는 이 말이 이 글의 핵심이죠. 핵심. 지루하니까. 근데 그 지루하니까를 여기 정답에다 탁 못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학생들이. 왜? 왜 못 집어넣어요?
왜 못 집어넣어요? 독해를 누구 생각으로 푸니까? 자기 생각으로 푸니까. 그럴 거면 뭐하러 남의 글을 읽어? <laughs> 그냥 네가 글을 쓰지. <laughs> 그죠? 이 사람이 첫 부분에 딱 얘기했거든요. Academic, 학문의 일은, 학업은 지루하고 반복적이다. 그러니까 스스로가 동기부여가 잘 돼 있어야 됩니다. 그걸 계속 하시려면. 근데 이 정답을 여기로 내려가면서 이제 자기 생각을 쓰기 시작하죠. 뭐라고? 선택지에 보시면 어떤 일? 1번 cooperative, 뭔가 협력적이고, 2번 productive, 뭔가 생산적이고, 그죠? 이제 이런 걸 집어넣기가 쉽습니다. 지루하고 반복적이다. 지루하고 반복적이라서 어떤 효과가 생기냐면 a mathematician, 어떤 수학학자가 sharpen, 그죠? 자기가 엄청나게 갈고 닦았어요. 연필을 갈고 닦았어요. 그 다음에 work, 열심히 매진했어요. On a proof, 증명하는데. 그 다음에 try, 엄청나게 노력했죠. A few approaches, 몇 개, 그죠? 많은 이 방식들을 노력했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4번 get nowhere, 이 get nowhere 별표. 이게 정답이에요. 열심히 노력했는데 get nowhere, 아무런 결론도 못 냈어요. 이게 학문이래요. 이 사람이 말하는 학문이 이런 거래요. Get nowhere, 아무런 데도 도착을 못했죠. 그리고 finish for the day, 그리고 그날을 끝나죠. 그리고 나서 A writes, 이제 여기는 여기 예시죠. 예시 1 수학자, 이제 예시 2 작가. 여기 첫 번째 예시는 수학자. 열심히 노력했지만 get nowhere, 아무런 결과도 못 얻어냈다. 그 다음에 예시 두 번째는 작가. 작가가 뭐라고 했느냐? Sit down at his desk. 책상에 앉아서 produce a few hundred, 수백 개의 단어를 썼어요. 그리고 나서 decide, 결정 내린 게 뭡니까? They are no good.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걸 깨달아요. 그럼 이거를 정답으로 잡아야 된다고, 이거를. 수학자 아무데도 도달하지 못하고, 작가 열심히 썼는데 아무런 쓸모가 없고, 그죠? Throw them in the bin. 쓰레기통에 버리고 나서 hope for better inspiration tomorrow. 내일은 좀 더 낫겠지 하면서 잠이 듭니다. 따라서 이제 결론입니다. 여기. 결론. To produce something worthwhile. 뭔가 가치 있는 무언가를 생산해내기 위해서 if it ever happened. 발생이라도 하면 다행이고 if it ever happened. 이게 발생이라도 한다면 다행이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may require year of 수년 동안에 뭐가 필요하다?
아무런 결실이 안 나오는 그런 긴 터널 같은 labor, 노력이 필요하다. 이해 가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기 생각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독해는 남의 마음을 읽는 거예요. 본인의 생각을 쓰시려면 대학교 가셔서 박사학위를 따세요. <laughs> 그리고 자기 논문을 자기가 쓰세요. 그 전까지는 남의 글을 좀 읽어주십시오. 그래서 fruitless labor, 아무런 성과 없는 노동을 계속 수년 동안 하는 게 필요하다 하면서 또 한 번 예시를 또 잡아주죠. 이 뒤로. 정말 글을 친절하게 썼죠. Nobel Prize winning, 이 노벨상을 탄 이 biologist 피터라는 아저씨가 말하기를 about 450, 5분의 4, 그의 시간의 5분의 4, 이것은 전부 다 쓸데없는 시간이었다. 5분의 4는 5분의 1만 얻어냈다 이 얘기예요. wasted, wasted. 낭비되었다. 이 사람도 이제 말을 과장한 거죠. Adding, 자, 뭐라고 언급을 더 하면서 얘기를 했냐면 슬프게도, 그죠? Nearly all scientific research, 거의 모든 과학 연구는 lead nowhere, 아무런 결과를 얻어내지 못한다. 그죠? 그러면서도 what kept all of these people, 이런 사람들이 계속 kept, 이런 사람들이 going, 계속 전진할 수 있도록 해줬던 것은 하고 이게 주어죠. 했던 것은 뭐 했을 때? When things were going badly, 잘 안 될 때 일이. 그렇게 그들을 지탱해 준 것은 was their passion이었다. passion. 여기서 아까 말했던 motivation, passion for their subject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fruitless, 그죠? 아무런 결실 없는, 아무런 결실 없는 수년이 필요하다. 결실이 없지만 노력을 해라. 결실 없는. 근데 영어를 하다 보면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이제 선생님 저 잘하고 있는 건가요? 단어를 외웠는데 다 까먹었어요. 아니, 단어를 외웠는데 안 까먹으면 그게 비정상이에요. <laughs> 어떻게 사람이 안 까먹습니까? 맨날 까먹죠. 맨날 까먹으니까 저도 맨날 외우죠. 자, 30번, 31번 끝나고 이게 오답률 1, 2위였습니다. 그 다음에 오답률 3위까지 하고 목요일 날 뵀죠. 37번 보시면 아, 문장의 순서죠. 37번 문장의 순서. 아, 이제 주어진 문장 삽입인데, 주어진 문장 삽입 선생님이 늘 순서처럼 앞뒤 내용을 좀 따지라 그랬죠. 앞과 뒤를 따지지 않으면 그냥 정답을 지나쳐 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되니까 마음의 준비. A camping trip. A camping trip. 그죠? 여행을 갑니다. 어떤 여행이냐면 그 trip에서는 in the trip. In the trip, each person, 각각의 사람들이 attempt to gain, 시도합니다. gain, 얻고자. maximum reward입니다. 가장 큰 보상을 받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뭐로부터? From the other camper in exchange. 모든 다른 캠프 같이 간 사람들로부터 보상을 받으려고 해요. In exchange for, 뭐에 대한 교환으로. For the use of his or her talent. 자기 또는 자기 그녀의 재능, 그 재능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대가, exchange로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뭔가를 얻으려고 해요. 그죠? 그러한 캠핑 trip은이 주어져. 그러한 캠핑 trip은 would quickly end, 끝날 것이다. 어떤 상태로? In disaster and unhappiness. 그죠? 끔찍하고, 그죠? 불행한 식으로 끝날 것이다가 이글의 요지예요. 이 문장이에요. 그러면 이 뒤에는 이 앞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글이 불행하게 끝낸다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앞에 연결사 아무것도 없으면 여기가 위가 뭐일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든 간에 이 뒤에는 부정적인 것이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모르긴 몰라도 긍정이 있지 않을까? 그래야 이 글이 강조가 되잖아요. 이런 캠핑 trip 가면 돼, 안 돼? 이게 지금 하라고 쓴 거예요? 하지 말라고 쓴 거예요? 하지 말라고. 그러면 이거 이거 해야 됩니다. 우리는 캠핑 trip을 서로 도우면서 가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얘가 왜 나왔을까? 반대로 나온 거예요. 반대로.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 좋은 예시로 나왔을 거라고. 반대 예시로. 그럼 이 글이 어딘가에 잘라져 있다는 소리겠지 라고 생각하고 글을 읽으시면 되죠. 봤더니 philosopher 이 아저씨가 provide an example. 자, 우리에게 이러한 것을 제시했어요. 어떤 예시냐? 캠핑 trip을 뭐이라는 예시를 뭘로써? Metaphor for the ideal society. 그죠? 가장 바람직한 사회에 대한 비유법으로서 캠핑 trip을 예시로 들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실상 서로 남을 돕고 살아야 된다라는 이 부분은 좀 말하기가 무섭던 시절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말을 참 영어로 쓰기도 참 애매했어요. 이런 것은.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방공 시간이 따로 있었어요. 그런 거 아세요? 방공, 무찌르자 공산당. 그래서 뭔가 함께 생산, 공통 생산이라는 단어를 쓰기가 무서웠죠. 그걸 공산론이라고 배우지 않으셨어요? 공산의 개념이 공동 생산, 공동 분배. <laughs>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영어를 이제 쓰는 경향이 이런 글을 이제 막 써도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그죠? 캠핑 trip을 하나의 좋은 정말 이상적인 사회로 보고 있다. 그래서 여기 우리가 아까 말했던 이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On a camping trip, 그 여행 중에 he argued, 그가 주장한 바로 의하면 it is unimaginable. 이거 해석 좀 누가 해봐. It is unimaginable 합니까? that 이하가 무슨 내용이 나와야 돼? 그냥 보지 말고, 보지 말고 여기까지만 읽고 It is unimaginable that 이랬어요. 그러면 that 이하 내용이 어쨌단 소리예요? 이상적이란 소리예요? 이상적이지 않단 소리예요? 정신 딱 차리고 조금만 생각해봐. Unimaginable이 뜻이 뭐예요? 상상 불가능이죠. 그러면 that 이하 한 것은 상상 불가능입니다 있으면 그 that 이하 내용이 ideal 하단 소리예요? ideal 하지 않단 소리예요? 이런 사회는 상상 불가능이죠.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건 그럼 이건 여기 있는 that 이하의 내용은 ideal 하단 소리예요? ideal 하지 않단 소리예요? Ideal 하지 않아야지 이런 나라, 이런 사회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갈 거 아닙니까? 왜냐면 어떤 캠핑 trip을 예로 잡았는데 캠핑 trip이 가장 이상적인 사회래요. 그러면서 바로 나온 게 캠핑 trip에서는 it is un 뭡니까? imaginable. 그죠? 그거는 상상조차 못합니다. For someone would say something like, 자, 말해봅니다. I cooked the dinner. 내가 저녁을 차렸으니까 따라서 너는 먹지 마. 먹지 마. 내가 만든 거야. 뭐 하지 않는다면 if you pay me for the superior cooking skills. 그죠? 나의 이런 엄청난 요리 솜씨. 그죠? 이런 거에 대해서 네가 나에게 값을 지불하지 않으면 먹지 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rather를 배웠죠, 저번에. rather 앞에는 뭘 쓰고 한 거 안 한 거. 쌤이 이건 외우라 그랬죠. rather 앞에는 한 거 안 한 거.
했다, 안 했다? Rather 앞에는 한 걸 써요, 안 한 걸 써요? 아이고, 이거 했잖아, 예전에. 선생님, 저 숙제 안 했습니다. 선생님, 저 숙제를 안 했습니다. 오히려 대신에 instead, 오히려 대신에 저는 집에서 TV 봤어요. 이렇게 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를 상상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죠. Rather, 오히려 one person cooks dinner, 한 사람이 요리를 했다면 another, 다른 사람은 set up the tent, 텐트를 치고 another purifies, 또 다른 사람들은 purify, 물을 정화하죠. 이런 기타 등등. Each in accordance with his. Accordance라는 것은 accord니까 뭐뭇에 따라서죠. 그와 또는 그녀의 능력에 따라 각각 사람들, 그죠? 사람들의 능력에 따라, 아유, 주어가 왜 나오죠? 명사. 각각, 여기서 each는 명사입니다. 각각의 역할에 따라서 능력에 맞게끔 전부 다 일을 나눠서 오히려 하지요. 여기는 한 것, 그죠? 한 것, 그 앞에는 이러지 않는다. 안 할 것, 안 한 것이. 이렇게 쓰죠. rather나 instead는. 따라서 all these goods, 이러한 모든 재화들이 are shared, 공유되고 그 다음에 a spirit of community, 그 공동체라는 생각이 makes all participants를 오히려 더 행복하게 만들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moreover, 더군다나 the experience, 그러한 경험이 would be ruined. 경험이 ruined 됐으니까 벌써 이렇게 해야 됩니다 했는데 ruined가 됐겠어요? 그러니까 벌써 말이 여기서 잘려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이런 애들이 들어와야 moreover, 그죠? 쉽게 말하면 더군다나 그런 경험은 굉장히, 그죠? 퇴색될 것입니다. If people were to behave in such a way. 그런 방식으로 행동한다면 퇴색될 것입니다. 라는 말이 나왔다는 것, 여기가 마이너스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결국엔 이 마이너스 위에 있었던 문장 삽입의 마이너스. 아까 우리가 예측을 했었죠. 이 뒤에는 마이너스가 나올 것이다. 왜? disaster and unhappy니까. 단어의 플러스 마이너스 색깔만 맞춰도 웬만큼 맞춰요. 문장 삽입은. 이해 가세요?
아무런 생각 없이 해석을 하면 이런 거 못 보죠. 그죠? 자기가 이거를 앞뒤에 블럭을 맞춰야겠다, 테트리스처럼 이런 블럭을 맞춰야겠다라고 생각을 들고 플러스 마이너스 긍정과 부정만 잘 맞춰도 이런 문제는 맞춰요. 그럴 수 있죠? 자, 일단은 오답률 3일까지를 풀어드렸고 다음 시간에 나머지 7문제 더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7문제 끝나고 나면 전반적으로 독해를 어떻게 하는지, 듣기를 어떻게 하는지, 독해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역시 모의고사 오늘 3월 거 풀었어요. 고1에 3월이면요 거의 중학교 3학년 거예요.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다는 가정하에서 문제를 냈기 때문에, 다만 중학교 때 내용을 100% 알긴 어렵다고 인정을 하시고, 대신에 유형이 바뀌었기 때문에, 유형이 고등학교 때는 이런 유형으로 시험을 계속 봐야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요? 자, 목요일날 보충 시간에 뵙겠고, 오늘 평내고는 남아서 수업 계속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민이는 잠깐 여기 어디 갔다 오실 거예요? 아, 나 그나저나 이거 안 먹혀. 아.